개념원리 RPM 871번 문제 풀이하겠습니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12개의 점이 가로, 세로 같은 간격으로 이어져 있고 주어진 점을 이어 만들 수 있는 서로 다른 직선의 개수를 구해달라 라고 얘기를 했는데, 결국 뭡니까? 직선이란 거는 그냥 단순하게 점 두 개를 택해서 이으면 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2C2라 얘기할 수 있겠죠. 자, 그럼 이게 답인가? 아니겠죠. 왜? 내가 요거와 요거를 택해서 만들 수 있는 직선은 요거고요. 요거와 요거를 택해서 만들 수 있는 직선도 요거고, 요거와 요거를 택해서 만들 수 있는 직선도 얘기 때문에 중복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즉, 한 직선 위에 세 점 이상이 존재하면 중복이 된다라는 거죠. 즉, 우리는 중복되는 것을 찾아서 삭제를 해 주어야 합니다. 자, 그러면요 뭡니까? 첫 번째 세로만 이렇게 쫙 있고 얘네, 얘네, 얘네 총 네 가지에서 우리는 중복되는 애들을 찾아낼 수 있고요. 그러면 얘네들은 뭐다? 3C2라는 것을 통해서 만들어낼 수 있겠죠. 자, 맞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주의해야 할 점은 뭐다? 이 중복되는 것들을 이렇게 빼버리면 결국 뭡니까? 여기 제가 그려놓은 빨간색 직선들이 아예 사라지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나중에 마지막에 4라는 숫자를 더해 줘야지만이 이 중복된 요 직선을 더해주는 거겠죠. 근데 여기에 가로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이런 식으로 세로도 있잖아. 하나, 둘, 셋. 이 세로로 중복될 수 있는 직선의 개수는 3개이기 때문에 3 곱하기 4C2 해서 빼줘야겠죠. 왜? 내가 이 4개 중에 2개를 택해서 만든 요거나 요거 2개 택해서 만든 요거나 요거나 요거 해서 만든 요거나 똑같은 직선을 만들어낼 거기 때문에요. 중복이 된다라는 거겠죠. 맞죠? 그게 3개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이 3개를 얘네들을 싹 다 지워버리면 얘네들 역시 없어지기 때문에 뭐다? 3이라는 숫자를 더해 주어야 한다. 자, 그러면 이제 이것만 해서 끝나나요? 자, 아니죠. 왜? 대각선도 존재하겠지. 자, 요런 애, 요런 애, 요런 애, 요런 애도 있는데, 자, 방금 제가 하나, 둘, 셋, 네 개를 껐는데 이 네 개가 다 되냐? 아니겠죠. 얘와 얘만 될 겁니다. 왜? 얘는요. 얘는 뭡니까? 얘 같은 경우는 요 점과 요 점만 지나는 이 한 직선 위에 세 점 이상이 존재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상관이 없다. 즉 요거와 요거에 대한 케이스죠. 근데 얘를 반대쪽에서도 시작을 하면 요거와 요거에 대한 케이스, 즉 4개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즉 여기다 4를 곱하고요. 뭐다? 3개 중에 4개이기 때문에 3개 중에 2개죠. 3C2를 곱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유의할 점은 뭐다? 빼기만 하면 되는 게 아니라 얘네들의 개수까지 다시 더해 주어야 한다. 4를 더해 주어야 한다라는 거죠. 맞습니까? 자, 그럼 이제 이거를 계산을 하시면 되겠죠. 12C2는요. 12 곱하기 11에 2를 나눈 거니까 66일 거고 얘는 3이겠죠. 12.
얘는 얼마냐? 4 곱하기 3에 2 곱하기 1이기 때문에 6입니다. 6, 3, 18이기 때문에 18이고요. 얘도 3이기 때문에 12 플러스 뒤에 얼마? 4, 4 더하면 8이고 3 더하면 11입니다. 자, 이거는요 얼마예요? 42이기 때문에 얘는 어떻게 된다? 24 더하기 11 해서요 35. 우리가 만들 수 있는 서로 다른 직선의 개수는 35개다 얘기할 수 있겠죠.